어떻게 하다 보니까 사귀고 있었고 어쩌다 보니 또 결혼을 해가지고 아이를 또 낳게 되고 이렇게 지금은 잘 살고 있습니다. 증산도 진리로 인도해준 오빠와 함께. 태을주 주문을 다 같이 읽는 시간에 외할머니가 오시더니 제 머리를 이렇게 탁 쓰다듬어 주시면서 아, 너무 잘하네 이렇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천도식을 또 외선조 드려드렸는데 외할머니가 그날은 오셔가지고 엄마한테 황금색 망토를 탁 씌워주시면서 이젠 괜찮다 하시는 거예요. 고등학교 때부터 알레르기 비염이 엄청 심했거든요. 그래서 그 코가 헐 정도로 하루에 두루마리 휴지를 막 하나를 통째로 다 쓸 정도로 비염이 엄청 심했었거든요. 근데 이 수행하고 나서는 알레르기 비염이라든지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. 이제 환절기가 이제 더 이상 두렵지 않을 정도로 숨을 잘 쉬고 잠도 잘 자고 병원에 안 간 지도 엄청 오래되었습니다.
오전에 이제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좀 집중해서 교육을 들어봤는데요. 최대한 객관적으로 들어보자 하고 이렇게 들었어요. 그런데 객관적으로 들어도 전혀 이제 어긋남이 없고 이법적이고 논리적이라는 이제 판단이 들어서 진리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. 그때부터 좀 진리가 저에게 좀 새롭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.